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돌보심이 항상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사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편 백이십사 편은 이 다윗이 지은 시편입니다. 어, 이걸 갖다가 감사 시편이라고도 분류하는데요. 이 과거에 이스라엘이 이 원수들의 공격에서 이 기적적으로 구원받은 것은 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 바로 이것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편입니다. 이 다윗이 이룬 번영이라고 하는 거요, 엄청난 것이었어요. 이 군사적으로나 이 물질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아주 강대했습니다. 이 그러나 그러한 결과를 위해서 그냥 그게 그냥 얻어진 건 아니거든요. 그러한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 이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됐어요. 수많은 적들의 공격으로 인해서 위기가 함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쭤보게 되면요, 이 다윗의 역사는 이 전쟁의 역사이고 또 반대로 바꿔보게 되면 위기의 연속인 역사였어요. 이 그러기 때문에 이 다윗은 과거를 돌아보면서요, 이 지금의 번영이 있는 건 이 위기에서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도우시지 않았다면 지금과 같은 영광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도요, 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었다면 우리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찌 보면 이게 신앙인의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고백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철저한 이 하나님 공로, 내 능력과 내 공로로 살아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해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있다. 바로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이 다윗이 그러한 부분이 명확했습니다. 이 그러한 부분이 아주 명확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칭찬을 듣는 사람, 이 하나님께서 항상 지키시며 이 다윗의 편이 되어주시는, 또 길을 열어주시는 은혜가 그의 삶 가운데 임했다라는 겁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은 두 가지 구조로 나눌 수가 있는데, 먼저 전반부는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결코 이 구원과 승리를 얻지 못했을 것이다. 이렇게 다윗은 스스로 회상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다면. 자, 이렇게 가정하고 있습니다. 이건 반대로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큰 일을 모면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패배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면서 이 과거를 회상하는 그 배경을 이 절을 통해 알 수 있게 되는데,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났을 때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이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 사무엘하 십 장을 보게 되면 이 암몬의 왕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 하눈이 왕이 되었는데, 이 다윗이 그에게 은혜 받은 게 있기 때문에 이 사절을 보내서 그 암몬의 왕이 죽은 것에 대해서 사절을 보내서 어떻게 보면 조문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 하눈이란 새로 된 왕이 다윗이 혹시 정탐해 왔을까 겁, 겁이 나서 이 다윗이 보낸 사절들에게 이 엄청난 수치와 엄청난 망신을 줘서 보내게 됩니다. 그 이후에 하눈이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깨닫고 혹시라도 다윗이 보복할까 무서워서 엄청난 군사들, 용병들을 사서 엄청난 이방 군사들을 고용해서 군사를 일으켜서 다윗을 치러 오게 됩니다. 아람의 여러 용병들을 구해서 이 엄청난 숫자의 군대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대응하지 못할 수가 있었어요. 어찌 보게 되면 그때 당시에 고대 근동의 패권을 쥐고 있던 그 다윗의 왕국 이스라엘에서는 이 전쟁에서 지면 이 국가적인 위기를 맞이할 수가 있어요. 주도권을 빼앗기기 때문에 이 나라가 몰락할 수 있는 아주 어려운 전쟁이 벌어진 겁니다. 이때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사무엘하 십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그 말씀이 잘 나오게 되는데 사무엘하 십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이 다윗 군대의 장관이었던 이 요압이 전쟁 직전에 백성들 앞에서 했던 고백입니다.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신 대로 행하실 것이다. 바로 이겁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편이 되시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그 결과 요압 장군도 긴장했던 그 전쟁에 능한 그 요압도 긴장했던 그 전쟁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쉽게 이기게 됩니다. 우리 이처럼요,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며 도우시며 지키셨던 그 하나님의 은총이 이 엄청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이 다윗 시대에 이스라엘은요, 이 주변 이방 국가들과 많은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엄청난 번영을 누린 거예요. 그 승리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대적들을 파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승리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잘 봐야 돼요. 우리의 인생도요, 하나님의 도움에 달려있다는 것을 마음 깊이 새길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만약에 그러하지 않았다면, 이러한 가정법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여기서 노여움이 맹렬하다. 이거는 마치 이 불이 활활 타오르듯 진노하는 것을 뜻해요. 이 위험의 급박성을 나타내기도 있고 또 산채로 삼켰을 것이다. 이것 또한요, 갑작스럽고 맹렬한 기세에 어떻게 보게 되면 완전히 패배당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지요. 그리고 사 절은 홍수의 물이 이 적의 세력으로 비유해서 말해요. 바로 이 대적의 세력이 엄청난 세력으로 덤벼왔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면 우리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 바로 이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처럼 많은 이 방해 세력들 인생 가운데 만나게 돼 있어요. 이 어떨 때는요, 나를 집어삼키는 듯한 어려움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고 지키신다란 그 은혜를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다윗은 후반부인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통해 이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 인생 가운데 구원을 베푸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고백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린 여기서요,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온전히 돌리는 이 모습에 주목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사실 여러분, 내가 지금 존재한다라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사실 하나님의 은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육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이 씹히지 아니하게, 이 표현을 통해서 이 멸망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적들이 이 얼마나 맹수같이 사나운지를 볼 수가 있는데, 마치 사나운 짐승이 이 씹어먹듯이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 그러나 그러한 위기에서도 이 하나님께서 건지시며 지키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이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이 칠 절 말씀에서는 이 연약해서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우리가 조금도 안전할 수 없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칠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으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죄에서 끊겨져서 자유해졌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사실 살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이 죄에 매여서 죄의 종노릇하며 어찌 보게 되면 죽음의 길로 걸어 들어갔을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가 가장 안전한 곳이다. 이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 칠 절은 이 사냥꾼의 올무가 이 다가오는 대적들의 온갖 그 악한 공격을 상징해 주는 말이에요. 그 악한 공격 가운데에 그들의 올무, 우리를 죄에 올가매서 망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 올무가 끊어지게 하셨다라는 거죠. 우리를 공격해오며 괴롭히는 그 의도가 그냥 아무것도 아니게 무위로 돌아가서 아무 소용이 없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이 온갖 어려움도 다 해결되는 은혜가 있음을 여러분들 믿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마지막으로 팔 절은요, 이 구원의 감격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감사 찬양인데, 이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천천히 보시겠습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으로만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자 고백, 구원자이시자 도움이시다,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인은요, 바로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야 돼요. 모든 도움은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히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다. 내가 그래서 살 수 있다. 이렇게 고백하는 심정으로, 그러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설 수 있어야 됩니다. 어려울 때 나를 도우신 하나님의 능력, 그 은혜를 우리가 항상 갈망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를 돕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손 벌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항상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이유가 뭐냐? 나를 지키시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 가운데 감사함으로, 미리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나가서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은혜, 더 큰 감사가 넘쳐흐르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하실 때 그 감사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도움이 하나님에게서만 온다는 것, 인생 가운데 철저히 고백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주셔서 그를 도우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인도하시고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 있는 심정과 심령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하게 인도하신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복주시고 하나님께서 선히 여기신 대로 행하기를 원하는 그 심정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복이 있다는 것, 이 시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복과 은혜를 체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역사가 함께하기를 소원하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